행복을 전하는 동화TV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쇼나 이니스 글, 이리스 어고치 그림, 북이십일 을파소 출판사의 안아주기 시리즈 중 세 번째인 걱정하는 마음 안아주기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임상심리학자 쇼나 이니스는 1980년부터 심리치료를 통해 아동이 겪을 수 있는 많은 문제를 연구해온 결과로 안아주기 시리즈 그림책을 만들게 된 거라고 합니다. 40여 년간의 경험이 녹아있으니 안아주기 시리즈 10권에 담은 그녀의 이야기가 얼마나 진정성 있고 우리 가슴에 와닿을지 정말 기대가 되죠. 오늘은 총 10편의 안아주기 그림책 시리즈 중 그 세 번째로 걱정하는 마음 안아주기예요. 우리는 즐거운 추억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생활하곤 하죠. 하지만 항상 즐거울 수만은 없어요. 그래서 많은 걱정도 안고 산답니다. 그럼 이 걱정하는 마음은 어떻게 안아줘야 할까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떤 날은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날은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어지죠. 생각날 때마다 언제든 꺼내볼 수 있게 말이에요. 하지만 어떤 날은 구름이 끼어서 흐린 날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왜 자꾸 눈물이 나지? 이럴 때 여러분은 뭔가를 걱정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걱정이 있으면 구름 낀 날처럼 마음이 어두워요. 다른 사람이 도와줘서 풀릴 때도 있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사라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걱정은 점점 커지고 커져서 아주 큰 걱정 구름이 되기도 한답니다. 이럴 때는 가족과 친구에게 걱정을 이야기하고 도움을 받으면 힘이 날 수도 있어요.
아, 이제 내가 할 수 있어. 걱정아, 안녕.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요.
내가 만든 체리 머핀 먹어볼래? 너 요새 열심히 하네.
편안하게 심호흡을 하는 것도 좋아요. 걱정에 대해 말하기 어려우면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려봐요. 다가올 멋진 날을 상상하는 것도 좋아요. 걱정하는 마음을 안아주세요. 구름이 지나가고 나면 환한 해가 다시 여러분을 비출 거예요.
우리는 즐거운 만큼이나 걱정하는 마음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걱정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지면 마음이 우울해진답니다. 걱정하는 마음이 생기면 꼭 부모님과 상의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 쉽게 그 걱정이 해결될 수도 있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걱정하는 마음을 꼭 안아주세요. 지금까지 행복을 전하는 동화TV Storyteller 써니가 리뷰한 북21 을파소 출판사의 걱정하는 마음 안아주기였습니다.